그래서 우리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찾을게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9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9장 16절에서 17절. 사무엘상 9장 16절에서 17절 우리 다 찾을게요. 네, 말씀 찾는 시간 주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두 절이니까 우리 같이 읽을 텐데 다 찾아볼게요. 사무엘상 9장 16절에서 17절 말씀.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자, 우리 길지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부화뇌동이라는 말을 아나요? 뜻을 맞추는 사람, 뜻 아는 사람. 네, 혹시 뜻을 아는 사람? 목사님도 어릴 때 이 말을 많이 들었는데 뜻을 정확히 알지는 못했었어요. 무슨 뜻일까? 한자를 해석하면 뭐냐면 천둥 소리가 울리면 모든 소리가 다 어떻게 들려요? 한 가지로 들리는 거야. 자, 이거를 부화뇌동이라고 하는데 읽어봅시다. 시작! 자기 생각이나 주장 없이 남의 의견에 무조건 따르는 거. 좋은 걸까 안 좋은 걸까? 하나님 말씀을 무조건 따르는 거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아, 좋은 거지. 그런데 세상의 방식들을 무조건 따르는 거 좋을까 안 좋을까? 안 좋죠. 오늘 이 부화뇌동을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거를 목사님이 알려줄 텐데, 옛날 숲속에 토끼가 있었어요. 이 토끼는 땅에서 이런 고민을 했어. 만약 땅이 무너지면 이 세상이 망할 거다라고 생각한 거야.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맨날 살고 있었어. 그러던 중에 갑자기 나무에서 열매가 떨어진 거야. 이때 토끼는 어떻게 느꼈을까? 세상이 무너지는구나 하면서 뭐 했을까? 뛰기 시작했어. 자, 뛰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다른 동물들이 어떻게 했을까? 같이 뛰어, 같이 뛰어, 같이 뛰어. <gasps> 이제 어디 가는 거야? 계속 뛰가면 바다로 가는 거야. 이때 밀림의 왕 누가 나타났을까? 사자가 나타난 거야. 사자가 어떻게 했을까? 이 동물들을 보고 먹기는 뭘 먹어, 왕이라니까. 바다에 다 뛰어들어 죽게 생긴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멈추고 물어봤어. 이제서야 토끼는 어떻게 된 거야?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놀라가지고 뛰었다는 걸 깨달은 거야. 그런데 그 토끼의 움직임에 누가 다 따라갔어요? 모든 동물들이 따라간 거야. 이게 뭐라고요? 부안해동인 거야. 자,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이렇게 살 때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 그게 거짓인데도 어떻게 한다는 거야? 아, 그게 진짜인 줄 알고 따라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야. 우리는 부안해동하기 전에 뭐 해야 돼요? 그 일이 정말 정확한지, 그 일이 옳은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어른들이 가끔 써서 듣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오늘 이 세상에도 부안해동하며 정말 따라야 될 것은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상을 쫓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우리도 어떻게 할까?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가 부안해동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만 따르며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호 외치고 오늘 말씀드릴게요. 시작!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한 번 더 시작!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자, 하나님의 뜻대로 누가 이때까지 잘 다스렸죠? 마지막 사사이면 선지자? 사무엘. 사무엘이 잘 다스렸어요. 자, 이제 사무엘도 물려줘야 돼. 누구에게 물려줘야 돼? 이스라엘에서는 누구한테 물려줬을까? 아들. 그치. 사무엘의 아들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아들들이 잘했을까 못했을까? 엘리의 제사장의 아들처럼 막 못한 건 아닌데 사무엘의 아들들도 제대로 하지 못했던 거야. 그러면 누가 불만이 생길까? 사람들. 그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점점 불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 사무엘의 아들들이 자꾸 온전히 하나님을 따라서 잘 다스리지 못하고 자꾸 사고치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하니까 이 사람들이 점점 이 사무엘의 아들들을 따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나라의 제도를 빌려오고 싶었어요. 다른 나라의 제도가 뭐였을까? 왕이 있었어. 이스라엘은 이때까지 왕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왜? 왕은 한 분이세요. 누구? 하나님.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 한 분이셨어요. 하나님 또한 다른 왕이 세워지는 걸 원하셨을까? 원하지 않으셨을까?
원하셨을까? 원하지 않았을까? 원하지 않으셨어. 왜? 사람들이 왕을 세워놓으면 이 왕도 사람이에요, 신이에요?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충성하지 못하고 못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직 본인만이 왕이시라고 이야기하셨고 이 백성들을 그렇게 잘 다스려 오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어떻게 해요? 또 세워달라고, 왕을 세워달라고 울부짖는 거야. 왜? 그들에게는 그게 좋아 보였거든. 다른 나라들이 잘 살고 있는 것 같았고 왕의 제도가 너무 마음에 들어 보였던 거야. 그게 잘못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의 제도를 가지고 오고 싶었어요. 하나님도 어떻게 하셨을까? 해줬어요. 해줬어. 얼마나 착하신 분이야. 하나님은 들어주시고 결국 누구를 세워요? 오늘 본문 읽었죠? 누구를 부르세요? 베냐민 지파의 누구? 사울을 부르십니다. 사람들은 이런 착각이 있었어요. 왕이 세워지면 우리 이스라엘이 왕을 통해서 다른 나라를 공격하고 더 세질 거다. 더 세워질 거다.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 보이죠. 그런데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사람이 원하는 것과? 사람이 원하는 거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의 욕심으로 결국 베냐민 지파의 사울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세요. 내일 내가 베냐민 지파에서 한 사람을 너 사무엘에게 보낼 것이다. 너는 그에게 뭘 부어서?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거라. 하나님은 다음 날 말씀 그대로 베냐민 지파의 사울을 사무엘 앞에 오게 하였어요. 그리고 사울은 겸손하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스라엘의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의 사람입니다. 또 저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에서 가장 약한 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저에게 왕이 되겠다고 말씀하십니까? 하지만 이 사울은 왕이 되었을까 안 되었을까요? 됩니다. 겸손했던 이 사울은 하나님께서 겸손함을 보시고 부르셨고 결국 이스라엘이 뭐가 됐을까요? 왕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통해 친히 기름 부으시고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무엘은 또 사람들을 모임게 합니다. 지난주에 어디에 모였던 건지 기억나나요?
어휴, 역시 이뻐요, 이뻐. 뭐 계속 받아야지 어떻게 하겠어. 미스바에 모이라고 다시 합니다. 왜요? 누구를 선포하기 위해? 왕으로 이 사울이 임명받은 것을 선포하기 위해 이곳에 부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택하신 왕을 보십시오. 백성 중에서 이보다 훌륭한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이 사울 왕을 세웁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 이스라엘 왕 만세! 만세하면서 이 왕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좋았을까 안 좋았을까? 좋았어? 결론을 아세요 여러분? 예, 우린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무서운 자리인지 알 거예요. 이 사울 왕이 처음에는 어떻게 했다고요? 지금 목사님 얘기했잖아요. 처음에 어떤 사람이라고? 겸손한 사람. 자기 지파가 제일 작고 자기 그 지파 중에서도 제일 작은 가족이 자신이라면서 겸손하게 왕을 받아들인 게 이 사울이에요. 그런데 사울은 왕이에요, 사람이에요? 왕이 되었지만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는 이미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사울은 뭐예요? 죄짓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왕을 세우는 것을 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세상의 좋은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방식을 쫓아 결국 왕을 세우는 이 죄를 저지른 거예요. 우리도 이런 죄를 저지를 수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세상의 방식보다 하나님의 방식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당연히 좋은데 어디의 방식이 좋아 보여? 세상의 방식이 좋아 보이잖아. 세상의 가치가 더 귀해 보이고, 세상이 주는 게 나에게 더 행복해 보이고, 세상에서 얻는 기쁨이 더 기뻐 보일 때가 우리는 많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게 부안해동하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조심해야 돼요. 누가 싫어하세요? 누가 싫어하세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면 우리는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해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이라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는 그것을 포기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부안해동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46편 10절 말씀. 아멘. 오늘 암송 구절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읽게 시작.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46편 10절 말씀. 아멘. 우리나라는 누가 다스리나요?
하나님이요라고 나와야죠. 네. 네. <laughs> 이름까지는 얘기하지 마세요. 네. 네. 우리 대한민국은 대통령 제도죠. 그래서 대통령이 다스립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참신, 우리가 따를 분은 누구라고요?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통령의 명령, 대한민국의 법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한 법이 우리 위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왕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어긋난 길로 갈 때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셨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누구 때문에 이 가나안 땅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또 잊어버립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통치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손 들고 구호 외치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한 번 더 시작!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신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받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또 일주일 동안 내가 알고 모르게 지은 죄들이 있습니다. 그 죄 고백하게 하시고 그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방식이 좋아 보이고 세상이 더 행복한 것 같고 세상이 더 기쁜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닌 것을 우리 오늘 배웠사오니 주여, 하나님 말씀 따르며 선한 영향력 끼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비가 옵니다. 주님, 이 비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 누리게 하시고 일주일 동안 죄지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찬양하며 헌금하도록